누가복음 19장입니다. 1절에서 10절까지는 삭개오가 구원받은 기사는 누가에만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죄인들의 구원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누가의 입장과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 앞서 바디매오가 여리고 입구, 만일 그것이 사실이었다면 예수님을 만나 육신의 구원을 받았다면 삭개오는 출구에서 영혼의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1절은 여리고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오래된 성읍으로 여호수아를 의해 정복되었죠. 요단강에서 약 8km, 예루살렘 동북쪽으로 약 24.1km 떨어진 곳에 있는데 예수님 당시 구약시대의 여리고는 대부분 버려져 있었고 그 남쪽에 헤롯 대왕이 건설한 새 여리고가 있었습니다. 여리고는 위에 다메섹에게 갈릴리, 베레아, 예루살렘, 애굽에 이르는 중요한 통상로 도중에 있어서 이곳을 통과하는 무역량이 엄청나게 많았다고 합니다. 더욱이 이곳에는 큰 종려나무와 발삼향나무 숲이 있었고 땅이 비옥하여 각종 농산물이 풍부하였다고 하는데 특히 대추야자 열매와 발삼 향유는 세계 시장에서 큰 인기와 명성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로마 제국의 큰 세관이 있었을 것이고 지나가고 계셨다가 나오는데 여리고 성안을 가로질러 가고 계셨다는 뜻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우연적인 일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필연적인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2절에 보면 삭개오가 나옵니다. 히브리 인명 스가랴의 약자로 삭개와 같습니다. 삭개오란 뜻은 의로운 자입니다. 순결한 자이지만 이름대로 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세리장은 이곳에만 언급되었는데 당시 세관은 로마 정부로부터 세금 징수를 얻어 일정한 액수의 세금을 징수하여 바친 후 로마의 막강한 공권력을 이용하여 자율적으로 세금을 부과하여 엄청난 부를 쌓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마가복음 2장에도 기록되어 있죠. 그들은 매국노, 이리, 면허증을 가진 강도 등으로 불리웠으며 백성들로부터 엄청난 멸시와 조롱을 당하고 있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보려고 애썼지만인데 미완료형으로서 보려고 계속적으로 무척 애를 썼다는 뜻입니다. 아마도 그는 예수님의 죄인의 친구라고 말을 주변에 들어 알고 있었을 것이며 단지 헤롯과 같이 불순한 목적 때문이 아니라 헬라인처럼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1절을 보시면 됩니다. 볼 수 없었다가 있는데 사람들이 많은 것은 남의 탓, 외적인 요인이고 키가 작은 것은 자기 탓인데 그는 낙심하지 않고 뽕나무 위로 올라감으로써 두 가지 난관을 동시에 해결하였습니다. 4절입니다. 앞으로 달려가서가 나오는데 아마도 여리고 지리를 잘 아는 삭개오는 예수님이 지나가시기를 예상하고 미리 앞질러 가서 얼른 뽕나무 위로 올라갔을 것입니다. 적극적이고 행동적인 삭개오의 간절한 마음을 엿볼 수 있죠.
돌무화과 나무가 무화과와 뽕나무의 합성으로 열매는 무화과와 같고 잎은 뽕나무와 같다고 합니다. 일종의 무화과 나무로서 9에서 12m까지 자라며 낮고 수평으로 뻗은 가지는 성인의 무게까지 견딜 만큼 단단하였다고 합니다. 삭개오는 쉽사리 나무 위로 올라갔고 나무 잎은 그의 모습을 감추어 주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이 돌 무화과 나무는 누가복음 17장 6절에 있는 뽕나무와는 다른 종류라고 합니다. 됩니다. 위를 쳐다보시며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삭개오를 쳐다보셨고 그의 이름을 부르셨으며 그의 집에 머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의 간절함과 열성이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예수님의 다정스러운 음성과 진심 어린 제안이 삭개오를 감동시켰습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자신의 전심을 다하여 찾고 진심으로 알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동정적으로 반응해 주시고 만나주십니다. 아멘. 6절에 보면 서둘러 내려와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였다 나오는데요. 삭개오는 빨리 내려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지 않고 서둘러 내려왔습니다. 구원은 적극적인 결단과 행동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기뻐하면서인데 기쁨이 가득 차서 뛸 듯이 기뻐하면서입니다. 예수님을 맞이하였다는데 손님으로 영접하다 환대하다 말하다가 영접할 때 사용되어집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에 나옵니다. 그동안 삭개오는 부당한 세금 징수 때문에 주민들로부터 멸시와 따돌림을 당하고 떳떳하지 못한 삶 때문에 고통과 좌절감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는 순간 어둠의 절망은 빛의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7절입니다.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하는데 사실상 삭개오는 여리고에서 악명 높은 세리장이요 구제불능처럼 여겨진 죄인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서 묵으시는 것은 그의 행위를 인정하는 것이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품위가 손상되고 율법을 어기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여리고에 사는 제사장들과 유명한 랍비들, 율법 교사들에게는 질투심을 일으키고 수치심을 가져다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들 때문에 사람들은 투덜거렸는데 이 단어는 원래 비둘기가 구구하거나 벌들이 붕붕거리는 소리에서 비롯되었다고 하고요. 불평과 비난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에서 거세게 터져나왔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8절에는 일어서서가 나오는데 아마도 삭개오는 식탁이나 탁자 주변에 있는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났을 것이고 일어선 것은 삭개오가 말하는 내용이 엄숙하고 결정적인 것임을 나타냅니다. 그는 누가 강요하지 않았는데도 예수님과 제자들, 집안 식구들 그리고 자신을 향해 수군거리는 무리들을 향해 두 가지 결심한 바를 말합니다. 첫째는 소유한 것들 중 절반을 주겠으며, 네, 부자 세리장의 엄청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준다는 것은 참된 회개가 아니면 도저히 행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은 것이고 아마도 그가 반은 남겨둔 것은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거나 온갖 다른 방법으로 취한 것을 갖기 위한 것으로 추정되어집니다.
부자 청년에게는 다 나누어주고 따르라고 말씀하셨지만 삭개오의 말에 예수님은 만족하신 것을 보면 이미 그가 모든 것을 진심으로 다 포기한 것임을 아셨던 것 같습니다. 둘째로는 다른 사람의 것을 속여서 빼앗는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인데 이 가정 만일은 관계 접속사로서 무엇이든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만일 있으면 갚겠다가 아니라 빼앗은 것은 무엇이든지 갚겠다는 것입니다. 헬라어 본문은 누구의 것을 빼앗은지는 알 수 있다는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양 한 마리를 훔친 자에게 대해 율법이 규정한 법칙이었습니다. 이것은 회개의 두 번째 열매로서 그의 회개가 순간적인 충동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속여서 빼앗으니 밀수출이나 부당한 거래를 찾아내는 고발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당시 세리들은 이 과정에서 협박하여 엄청난 돈을 빼앗았습니다. 삭개오는 그의 약속대로 실행을 했을 것이며 아마도 그 재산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은 성경에 기록되어 오고 가는 세대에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그는 후에 베드로의 동역자로 있다가 가이사랴의 감독이 되었다고 하고 고넬료의 후계자가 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9절입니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임하였다인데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의 고백에서 그가 참으로 회개했음을 확신하시고 오늘의 구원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삭개오는 개인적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그의 집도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음을 말씀하셨다고 사도행전 16장 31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인격적인 부르심에 신속히 순응하여 전격적으로 영접함으로써 구원의 눈부신 접촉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이제 삭개오는 생명의 길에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4장 11절 12절, 갈라디아서 3장 7절을 보시면 됩니다. 유대인들은 그를 죄인으로 배척했지만 예수님을 그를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새 이스라엘의 일원임을 선포하셨습니다. 10절입니다. 10절은 인자는 잃어버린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기 때문이다 한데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의 중요한 목적은 즉 영생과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구원을 밝히는 중요한 선언입니다. 사실상 예수님을 먼저 찾아온 것은 삭개오였지만 이미 예수님께서는 죄 가운데서 살며 괴로워하고 있는 잃어버린 양과 같은 삭개오를 목자가 찾으셨습니다. 누가복음 15장 3절에서 7절을 보시면 됩니다. 특히 원문에서 왔다가 맨 앞에 나온 것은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특별히 강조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잃어버린 것이 나오는데 멸하다, 철저히 파괴하다, 무효로 만들다, 빼앗기다, 잃다인데 제2 완료 분사 중성으로서 잃어버린 것을 의미합니다. 신약성경에서 이 말은 저주받고 파멸된 처지에 있다는 뜻이 아니라 단지 잘못된 위치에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물건이 본래 있어야 할 장소에서 잘못된 장소에 놓여 있는 것이 잃어진 것이며 다시 본래 장소에 갖다 놓으면 찾아진 것이 된다고 하는데요. 삭개오는 본래 있던 위치에서 떠나 있다가 예수님에 의해 원 위치로 복귀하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